안녕하세요. 사십 대 중반 맞벌이 중인 여자입니다. 저희 시댁은 아들만 둘이 있고 저는 그중 둘째 며느리입니다. 시어머니는 올해 딱 일흔이시고요. 평소 저는 시어머니와 그다지 사이가 좋지 않은 상태라 명절이나 행사 등 중요한 날만 보고 있습니다. 따로 연락하는 일도 거의 없는 편이고요. 시어머니가 저를 좋아하지 않으시고 저도 예쁨 받고 싶은 마음이 없어 다가가거나 하지 않았습니다. 이건 남편도 저희 친정집에 똑같이 하고 있어요. 결혼 초반을 제외하고는 계속 이런 상태로 살고 있었는데 문제는 시아버지께서 갑자기 돌아가시면서 일어났습니다. 아버님이 돌아가시고 난 후 시어머니가 혼자 계셔야 하는 상황인데 아파트에 혼자 못 있겠다며 남편에게 연락을 해오셨거든요. 저희 집에 오고 싶다 하시면서요. 저는 그 말을 듣자마자 절대 싫다고 온몸으로 거부했습니다. 우리 집에 모시고 오는 그 순간 우리 사이도 끝이다. 정 모시고 싶으면 당신이 어머님 집에 들어가서 같이 살아라. 하고 말하며 단칼에 거절했죠. 사실 시어머니와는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래도 어머님과 저 둘 사이만 문제가 있었다면 이렇게까지 치가 떨리도록 싫어하지 않았을 겁니다. 문제는 꼭 저희 친정 엄마까지 끼워 넣으셨다는 거죠. 예전에 사이가 괜찮았을 때 혹여나 제가 잘못하는 일이 생기거나 전화를 하지 않고 본인이 시키는 걸 못하면 아주 난리가 났었습니다. 그런 일이 있고 어쩌다 친정 엄마를 만나게 되면 꼭 엄마한테 제 욕을 하더라고요. 그게 시간이 얼마가 지났던 간에 전부 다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러면서 한다는 말이 제가 친정 엄마에게 다르게 말할 것 같아 본인이 말하는 거라 하더군요. 저는 그럴 때마다 시댁에서 있었던 일을 친정에 말하지 않는다고 제발 그러지 마시라고 부탁했었지만 아무런 소용이 없었습니다. 제가 친정에서 그런 말을 하게 되면 부모님께서 딸을 걱정하실 게 뻔했기에 실제로도 말하지 않았었고요. 아무튼 그렇게 몇 번이고 부탁을 드렸었지만 계속해서 같은 행동을 하시기에 그 이후부턴 어머님을 남이라 생각하고 살고 있습니다. 만나면 인사만 하고 있어요. 참고로 저는 아이 둘을 키우는 동안 단 한 번도 시댁에 부탁했던 적이 없었습니다. 제가 수술을 한 상태에서도 아이들에게 엄마가 필요한 상황이 오면 퇴원하는 일이 있더라도 부탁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진통제를 먹고 제가 다 했었죠.
아무튼 하나하나 나열하기 힘들 정도로 문제가 많았었는데 저희 집에 오신다 하면 제가 좋다고 하겠나요? 이건 제가 아닌 다른 누구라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해서 어머님이 저희 집에 오고 싶다는 문제로 남편과 대화를 하다 다투게 되었는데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예전에 그랬던 건 전부 제가 부탁을 안 해서 안 본 거라고. 그러면서 제가 본인 엄마한테 부탁하면 전부 다 들어주셨을 거라며 집에 오시면 아이들도 돌봐주시고 얼마나 좋냐 하고 개소리를 하는 겁니다. 그 말에 너무 빡쳐서 내가 잘못한 걸 전부 우리 엄마한테 뒷담화나 하는 사람이 퍽이나 들어줬겠다. 단 일 분도 같은 공간에 못 있겠으니 당신이 어머님 댁에 들어가라 하고 말해버렸네요. 그랬더니 나이 드신 분이 어쩌고 저쩌고 하며 궁시렁거리더라고요. 해서 언제까지 계실지 모르는 거 아니냐. 기약도 없이 집에 쳐들어오는 거 싫다. 나는 절대 어머님과 같이 못 산다. 만약 우리 집에 모시고 오면 그땐 우리 사이도 끝이다. 하고 다시 한번 못 박았습니다. 이제 아이들도 중학생이라 일도 도움이 필요 없는 상황인데 갑자기 웬 애들 타령인지. 남편은 친정 엄마가 그러시면 못 오게 하겠냐 말하는데 친정 아빠가 제가 대학생 때 돌아가셨습니다. 그 이후 같이 살다가 제가 결혼하고 난 후 엄마 혼자 지내고 계신 상태이고요. 친정 엄마는 혼자서 잘 지내고 계신데 시어머니는 왜 혼자 못 있을까요? 그것도 그렇게 싫다는 둘째 며느리 집에 왜 오려고 하시는 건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생각하면 할수록 짜증나고 욕 나오네요. 어이가 없는 건 어머님이 형님과는 사이가 굉장히 좋다는 겁니다. 항상 저랑 만나면 비교질까지 해가며 입이 마르도록 칭찬하세요. 그렇게 좋아하는 형님 집에 가시지 왜 하필 저희 집일까요? 절대 같이 지낼 생각은 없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되지 않아 글을 써봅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친정 엄마가 딸 집에 오는 이유는 딸이 힘들까봐 뭐라도 도와주려고 오는 거고 시어머니는 대접받으려고 오는 건데 뭔 장모님이어도 그럴 거냐는 헛소리를 하고 있나요? 장모님 혼자 외로우시겠다, 모셔와야겠다 그런 적도 없으면서. 그리고 친정 엄마한테 내 험담이나 한 시모를 친정 엄마랑 비교해서 말하는 것조차 기분 나쁜 일입니다.
두 번째, 저는 남편이 시어머니 모시라고 할 때 순순히 그러라고 했습니다. 남편이 놀란 눈으로 보더라고요. 시모 시집살이가 주변에 모르는 이가 없을 정도였는데 순순히 그러라고 하니까요. 당신을 낳아준 부모인데 모셔야지. 그런데 나는 아니야. 나는 못 모시니 네가 어머님 집에 가. 가서 모셔. 하고 말했습니다. 어머님도 염치가 있으면 나랑 함께 살자 못하신다고도 했고요. 그 뒤로 한 번 더 제 친정 엄마랑 함께 모시자는 말을 하기에 나는 내 친정 엄마랑도 못 산다. 그냥 어머님 집으로 가라. 하고 말한 뒤 두 번은 없었습니다. 세 번째, 잘 보이고 싶은 큰아들과 큰며느리는 심기 거스르기 싫고 만만한 둘째네 얹혀서 살고 싶은 거죠. 차라리 이혼한다 하고 강경하게 나가세요. 네 번째, 이 글을 보니 우리 집에 같이 사는 시모가 생각나네요. 본인 남편이 세상을 떴다고 아들한테 딸린 자식들이 둘이나 있는데도 출근도 못하게 끼고 있던 시모요. 병신 같은 효자 아들은 돈이나 빨려가며 효자 노릇하고 꼴에 시어머니 노릇한다고 만나는 사람마다 며느리를 씹고 못살게 굴었습니다. 어느 날부터 교회에 다닌다며 제 앞에서 종교가 어쩌고 저쩌고 떠들길래 저는 모태신앙이었고 선생님도 했었다 하고 말했더니 띠꺼워하며 제 앞에서는 얘기 안 하네요. 세상 못된 짓은 혼자 다 하고 죽어서는 천국에 가고 싶어 하는 것 같아 매일 기도합니다. 하루빨리 그 좋은 천국에 가시라고요. 참고로 저는 그 효자 아들과 현재 이혼 진행 중입니다. 다섯 번째, 그렇게 자기 엄마가 안쓰러우면 님 말씀처럼 아들이 가서 살면 됩니다. 그러면 또 웃긴 게 칠팔십 노인이 아들한테 밥상을 차려주죠. 아들은 엄마 챙기러 간다 해놓고 다 얻어먹고 오고요. 그럼 어머니가 다시 아들을 쫓아내죠. 무슨 시트콤 찍는 것도 아니고 진짜 웃깁니다. 여섯 번째, 시모가 사돈을 만나 자식 흉을 본 건 당신이 잘못 키운 거다 하고 사돈을 욕보인 거죠. 그런 사람을 부모로 여기고 한 집에서 살 수 없습니다. 남편한테 이웃집 아줌마가 우리 자식 흉 보면 참을 수 있겠냐 물어보세요. 선을 넘은 건 니네 엄마이니 나가서 끼리끼리 살라고 하세요. 장모가 혼자 살 때는 모른 척 하더니 진짜 웃깁니다. 장모한테 자기 무시한 엄마 대신 사과는 했나요? 지금이라도 사과 받으세요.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